2000 다이아부터 대량까지 서버별로 보유하고 있는 하트 다이아, 믿고 거래할 수 있는 친절한 하트 다이아 많이 이용해주세요. 오? 빨간불 뭐지? 안녕하세요, 넘버 나인입니다. 99. 지금 보고 계신 계정은요, 예, 부계정이에요. 레벨은 80, 80, 광전사 이번에 리셀을 마친 계정이고요. 이번 계정으로 다들 알고 계신 내용을 한번 전달하고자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부계정을 좀 몇 가지 키우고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신 계정뿐만 아니라 79짜리 법사도 있고, 그 다음 76짜리 총사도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림리퍼 섭도 별개로 키우고 있고요. 먼저 79 무과금 법사는요, 원래 목표는 이면투함 영혼복서를 사서 5만 4층, 6층까지 되게 자유자재로 돌고 싶었거든요. 그게 그 79짜리 법사의 최종 목표입니다. 제가 생으로 무과금 키우기라는 그런 탭을 만들어 가지고 가끔 영상을 올릴 정도로 굉장히 좀 애착을 가지고 하고 있는 계정인데요. 그 계정 같은 경우 요즘에 살짝, 아주 살짝 <laughs> 빗나가고 있습니다. 다이아가 너무 안 벌려서요. 지금 살짝 멘탈이 나간 상태예요. 멘탈이 돌아오면 다시 그 계정 빡세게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76짜리 총사 2마리 키우고 있는데요. 원래 그 총사들은 본 캐릭 다이아 수급용으로 좀 같은 서버에, 본 계정과 같은 서버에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차피 성장의 물약이 남아있는 기간이기 때문에 그 기간이 끝날 때까지는 스케줄만 그냥 간간히 돌리는 그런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보고 계신 계정, 이 계정의 본 캐릭은 보시다시피 84 뇌신입니다. 당연히 무과금으로 키우고 있고요. 뇌신, 80 광전사, 77 뇌신, 이렇게 세 마리가 한 번에 들어있는 계정이에요. 제가 오늘은 이 계정에 대해서 조금 말을 하고 싶은데요. 제가 앞에 설명드렸던 다른 계정과는 다르게 지금 이 계정은 그나마, 아주 그나마 다이아 수급이 조금씩은 되고 있습니다.
앞에 계정들은 재료를 주어 팔고 뭐 그런 용도로 다이아 수급을 하고 있다면 얘는 그나마 조금 사람 구실을 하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할파스도 한 2000개 가까이 모여 있고요. 라스타바드를 돈 흔적도 보입니다. 그리고 얘는 용던에서 파템 수급을 해서 다이아를 살짝 살짝 모으고 있는데요. 요즘에 제가 리세를 끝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은 정산 내역이 얼마 되지 않아요. 얼마 되지 않지만 그래도 리세하기 전에는 파템 수급을 꽤 잘했던 친구입니다. 원래 이 친구가 파템을 수급할 때 어디로 갔냐면요, 다들 많이 알고 계신 곳일 겁니다. 파템, 저렙 파템이 가장 많이 나오는 곳, 바로 용던 5층, 6층입니다. 용던 5층, 6층을 가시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오, 좋았어. 첫 번째, 요렇게 혈맹 퀘스트를 눌러서 여기에서 용던 5층이 걸리면 바로 텔을 타고 넘어간다. 이게 가장 기본적이고 싸게 먹히는 방법일 거예요. 저도 예전에는 그렇게 많이 다녔고요. 만약에 저기에서 용던이 걸리지 않는다. 그러면 두 번째, 하딘의 텔레포트, 용의 계곡 던전 5층 10 다이아를 주고 이동을 하곤 했습니다. 용던 5층까지 1층부터 물론 걸어가는 방법도 있어요. 1층부터 용던 입구로 가서 그냥 들어가서 막태를 이렇게 이렇게 해가면서 다음 층으로 넘어가는 방법도 있지만요. 이게 1층부터 5층까지 여간 귀찮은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귀찮고 시간도 없고 하길래 저렇게 혈맹 퀘스트 용던 5, 6, 7층 나오면 아덴을 주고 가거나 아니면 하딘의 텔레포트 10 다이아씩 주고 가거나 이 둘 중에 한 가지 방법을 선택했었는데요. 제가 요즘에 바로템을 좀 보다가요. 원래 알고 있었지만 갑자기 생각났던 게 있습니다. 뭐냐면요. 바로 용던 엘리베이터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아마 용던 엘리베이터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모르시는 분들보다 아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요. 용던 엘리베이터는 뭐냐면요. 말 그대로 용던을 엘리베이터 타고 가는 겁니다. 즉, 퀘스트로 용던을 바로 입장시켜주는 건데요. 지금 보시는 이 84 뇌신 계정이요. 용던 엘리베이터 맞춰져 있습니다. 보시면 메인 퀘스트가 유니드래곤 400마리 처치, 이걸 누르게 되면요. 13,000 아데나에 용던 7층으로 한 번에 옵니다. 여기서 유니드래곤, 이 드래곤 시리즈 중에 유니드래곤을 처치한 400마리 처치하는 퀘스트인데요. 여기서 7층에서 사냥을 하지 않고 6층으로 내려가서 사냥을 하면 개꿀이죠. 정말 정말 개꿀이죠. <laughs> 10다이아 아꼈고요. 설명 퀘스트에서 이것저것 검색해 볼 필요 없고요. 바로 올 수 있습니다. 마을 가고 싶어서 마을로 갔다가 다시 올 때도 마찬가지. 메인 퀘스트 누르고 엘리베이터 타고 뿅 이렇게 와서 얘네 잡지 말고 바로 6층으로 들어가면 끝입니다. 정말 쉽지 않나요? 이 퀘스트 하는 방법, 처음에 다른 계정으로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른 계정으로 들어왔고요. 보통 거의 대부분 유저분들이 성장의 물약을 먹고 퀘스트 프리 패스 초기화권을 쓰게 되면 바로 요거 오렌 도착, 옆에 왼쪽 위에 보이시죠? 오렌 도착, 엘프 전사 루멘과 대화, 요 퀘스트에서 막혀 있을 거예요. 요 퀘스트 여기서부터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요. 얘랑 대화를 하고 오케이 오케이 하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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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요, 돈을 주고 첫 번째 정예 드워프 궁수 처치, 요거부터 시작입니다. 이 정예 드워프 궁수 275마리 처치하고요. 그 다음 정예 드워프 검사 도끼병 처치하고 정예 드워프 주술사 처치하고요. 이 정예 드워프 이 테를 타고 이쪽으로 오게 되면은 여기에 몹들이 폭젠존이 아니에요. 폭젠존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사냥하는 사람이 한두 명만 있어도 여간 좀 귀찮은 게 아닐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이 정예 드워프 시리즈만 좀 잘 클리어하면요, 그 다음에는 설벽존으로 갑니다. 설벽 많이 아시죠? 이 설벽은 폭젠존이 있어요. 폭젠존이 있기 때문에 설벽에서 아이언 골렘 300마리, 사벨 타이거 처치하고, 그 다음 눈사람 140마리, 에틴 처치하고요. 그 다음에는 설벽을 벗어나서 엘모어로 갑니다. 엘모어로 가서요, 이 엘모어 병사, 그 다음 마법사, 장군 요렇게 좀 처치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laughs> 상아탑 퀘스트로 가죠. 상아탑은 하루에 1시간 정도만 사냥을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여기서 가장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 곳이기도 해요. 상아탑 다들 또 알고 계시죠? 던전에서 특수던전, 상하탑 4층, 7층 이렇게 있죠. 이쪽에서 처치를 하는 건데 여기는 하루 1시간만 이용할 수 있는 시간제 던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까지 처치를 하신 다음에 상하탑 4층, 5층, 6층, 7층, 8층까지 처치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 용계 넘어가서 용계 시리즈를 잡고 그 다음 용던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저걸 어느 세월에 하고 있니? 시간 아깝다, 시간 없다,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요. 제가 너무너무 길게 좀 설명을 한 것 같아요. 이거 막상 해보면요, 한 캐릭당 한 일주일에서 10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길지가 않아요. 지금 저는 이 모주기 84 뇌신 캐릭도 엘리베이터가 아까 보셨다시피 7층에 맞춰져 있고요. 77 뇌신 이 친구도 지금 엘리베이터가 맞춰져 있는데요. 너는 몇 층에 있니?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엘리베이터가 던전 이용 시간을 초과했다고 하네요. 이 친구는 아마 5층에 지금 맞춰져 있을 거예요. 5층에 맞춰져 있고요. 그 다음 마지막, 지금 마지막으로 이 광전사, 88 광전사, 80 광전사 이 캐릭을 엘리베이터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 캐릭 같은 경우 지금 용의 계곡 던전 4층에 맞춰져 있습니다. 이제 4층 클리어하면 5층으로 올라가겠죠. 이제 이 친구도 4층까지는 그냥 기본으로 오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용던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퀘스트를 하실 때 팁이라면 무조건 퀘스트 몬스터 우선 탐색 on 하셔야 되고요. 다른 분들에겐 좀 미안하지만 매너 모드는 잠시 퀘스트 깰 때까지는 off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제 기준으로 빠르면 일주일, 길면 한 열흘 정도, 열흘에서 2주까지도 걸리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도 조금만 좀 시간을 투자해서 이렇게 용던 엘리베이터를 맞춰 놓으면요. 제가 좀 인벤 같은 거 검색을 해보니까요. 이 용던 엘리베이터 5캐릭을 맞춰 놓으면 다이아 수급이 하루에 파테만 2개 정도 먹을 수 있다고 <laughs> 그렇게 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용던 3캐릭을 거의 돌리는데 하루에 1개 정도 먹는 것 같아요. 요즘 보면 그래요. 제가 조만간 제 이 계정 한 달 정도 후에 다이아 정산 내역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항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인나인.